한 가정의 아버지라는 존재는 가족의 버팀목이 되어주며 자신을 희생하시는 고마운 분들인데요. 하지만 요즘 뉴스에서는 종종 파렴치하다 못해 짐승 같은 아버지들도 볼 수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리스 신화에서도 그런 존재가 있었으니 바로 제우스입니다. 제우스는 자신의 대를 이을 영웅이 태어나길 바랬고 그로 인해 여신과 인간 여자를 가리지 않고 동침을 하게 됩니다. 종족 번식에 강한 의지를 보였던 제우스는 급기야 자신의 누이인 데메테르를 겁탈하였고 둘 사이에 페르세포네라는 어여쁜 딸이 태어나게 됩니다. 영웅의 탄생을 바라던 제우스는 자신의 딸이었던 페르세포네를 통해 자신의 아들을 낳게 하여 후계자로 삼으려는 계획을 세웠고 제우스의 추악한 계획을 눈치챈 데메테르는 페르세포네를 깊은 숲에 가두어 커다란 뱀이 그녀를 지키게 합니다. 영웅의 탄생을 간절히 바라던 제우스는 데메테르가 숨겨놓은 페르세포네를 끝끝내 찾아내게 되었고 커다란 뱀들이 페르세포네를 지키고 있었지만 하늘의 최고의 권력자인 제우스에게는 상대가 되지 않았죠. 제우스는 뱀으로 변신하여 페르세포네를 임신시켰고 제우스가 간절히 바라던 영웅 자그레우스가 태어납니다. 제우스는 헤라의 복수를 피하기 위해 자그레우스를 아폴론과 쿠레테스에게 맡아 키우게 하였습니다. 그 후 헤라의 보복이 두려웠던 데메테르 또한 페르세포네를 시칠리아 섬에 숨겨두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시칠리아 섬 꽃밭을 지나던 하데스가 페르세포네를 발견하게 됩니다. 삼촌이었던 하데스는 너무 아름다운 그녀를 보고 자신의 여자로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에 당장 제우스를 찾아갑니다. 제우스를 찾아간 하데스는 페르세포네를 아내로 맞이하고 싶다고 하였고 생각에 잠긴 제우스는 자신의 손이 닿지 않는 지하세계의 원활한 운영을 위해 하데스의 말을 수락하게 되면서 둘만의 거래가 성사됩니다. 제우스에게 승낙을 받은 하데스는 그녀의 마음을 얻기 위해 고민에 빠지게 되는데요. 매일 죽은 이들을 관리하고 지하세계 업무로 바빴던 하데스는 어떻게 해야 페르세포네의 마음을 얻을 수 있을지 고민하게 되는데 그 모습을 보던 제우스는 그냥 그녀를 납치하라고 말합니다. 그 말을 듣게 된 하데스는 그녀를 찾아가 강제로 지하세계로 끌고 가게 되는데요. 그렇게 지하세계로 잡혀간 페르세포네는 매일같이 울며 하데스를 원망하게 됩니다. 이를 지켜보던 하데스는 뭔가 잘못된 것을 직감하고 그녀를 달래기 위해 지금은 아니지만 훗날 지상으로 보내주겠다고 약속하게 됩니다. 그렇게 약속을 하고 진정한 페르세포네에게 욕이나 하라며 석류를 권했고 먹고 싶지 않았지만 하데스가 약속을 취소할까 두려웠던 페르세포네는 석류 네 알을 먹게 됩니다. 한편 페르세포네가 납치당할 때 지른 비명소리를 듣게 된 데메테르는 딸에게 무슨 일이 생겼음을 직감하고 섬으로 달려가 데메테르와 함께 있던 님프들에게 물어보지만 하데스가 두려웠던 님프들은 말해주지 않았습니다. 슬픔에 잠긴 데메테르는 온 세상을 다 뒤지고 다니지만 지하세계로 끌려간 페르세포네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정신없이 페르세포네를 찾아다니던 데메테르는 해변가에 도착하게 되는데요. 슬픔에 잠겨있는 데메테르를 지나가던 포세이돈이 발견하게 되고 그녀를 위로해주는 척하며 다가옵니다. 누이인 데메테르의 아름다운 모습에 늘 흑심을 품고 있었던 포세이돈은 그녀를 유혹하기 시작했고 그 모습에 진절머리가 난 데메테르는 말로 변신해 그에게서 도망치려 하였으나 바다의 신이자 말의 신인 포세이돈에게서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딸을 잃고 겁탈까지 당한 데메테르는 절망에 잠기게 되는데 이를 안타깝게 여긴 태양의 신 헬리오스가 데메테르에게 사건의 전말을 알려주게 됩니다. 하데스가 페르세포네를 납치했고 제우스가 묵인했다는 얘기를 듣게 된 데메테르는 배신감에 분노하게 됩니다. 농업의 여신에 사무친 분노는 그리스의 모든 농작물을 시들게 했고 땅을 황폐하게 했습니다. 그로 인해 인간 세상의 대기근이 닥치게 되었고 자연스럽게 올림포스 신들에게 바쳐지던 제물들도 끊기게 되었습니다. 이 상황에 놀란 제우스는 신들에게 데메테르를 달래라고 명하게 되는데 디오니소스는 최고급 품질의 포도주를, 아르테미스와 아폴로는 가장 부드러운 동물의 가죽을, 아테나는 직접 짠 아름다운 비단을, 헤라와 아프로디테는 화려한 장신구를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그러나 데메테르는 딸을 돌려주지 않으면 그리스 전역에 풀 한 포기 나지 않게 하겠다고 제우스에게 통보합니다. 결국 제우스는 헤르메스를 불러 페르세포네를 지상으로 데려오라 명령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하데스는 음흉한 미소를 지으며 헤르메스에게
이미 페르세포네는 명계의 음식을 먹었어. 명계의 규율에 따라 그녀를 지상으로 데려갈 순 없어.
그녀를 지상으로 보낼 마음이 없었던 하데스는 페르세포네에게 석류를 먹게 하여 자신에게서 벗어날 수 없도록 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데스 또한 페르세포네를 온전히 가두어둘 순 없었습니다. 그녀가 먹은 것은 석류 4알이었고 그로 인해 1년 중 4개월은 하데스의 아내로 나머지 날들은 어머니와 함께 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 후 페르세포네가 지하세계에 있는 4개월은 지상에 곡물들이 자라지 않는 겨울이 되었으며 딸이 돌아오는 시기에는 기쁨과 축복으로 가득하여 지상에는 봄이 찾아온다고 합니다. 페르세포네를 납치했다는 것에 미안함을 느꼈던 하데스는 그녀를 지하세계의 여왕으로 극진히 대해주었다고 합니다. 막장 드라마보다 더 막장인 이 이야기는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도덕적 관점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지만 신화는 신화일 뿐 너무 감정이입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